와! 야, 하, 아울로틀이 있는데?
야, 몬스터 spawn 된다. 야, spawn한다.
야, 브리지다, 브리지.
아.
야, 안 때려줘. 헉!
나이스 막대기.
브, 브리지, 브리지 막대기를 얻었어.
기다려봐. 일단 여기서 respawn 이거 하자. respawn 하자. respawn 하자. respawn 하자. 일단 respawn 이렇게 해놔.
야, 여기 밑에도 있어. 얘 누구야, 얘. 스트레이다, 스트레이.
야, 죽을 것 같으면 튀어.
얘 spawner가 왜 안 부서지니?
아, 저 spawner 안 부서져. 금고야, 금고.
뒤에 있었어, 뒤에서.
야, 저거 이제 이렇게 보상 나오거든? 보상을 먹어, 이거. 어? 야, 열쇠다.
이게 킹가?
이걸로 이제 금고를 열 수 있어. 됐다.
뭐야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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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야? 야, 갑옷 뭐냐, 저거?
뭐야, 뭐야?
<laughs> 네가 해야 돼. 이번엔 내가 먹을게. 쓸데기 없는 거. 감속의 화살. 나 들렸는데? 불길한 소리? 음. 어? 수선이 나왔다고? 틴.
뭐야?
그거 겁나 중요한데? 야, 우리가 왔던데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자. 야, 죽이라. 야, 어. 살려준매. 기다려봐, 잠시만.
어, 여긴 다 깬 거임?
그치, 저기 되는가 봐. 어, 여긴 다 깬 거야. 어, 다 가르는 이야, 여기.
일단 다 파고 들어가.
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, 저기서 불, 아, 브리즈, 브리즈.
야, 나약함에, 나약함에 투척.
일단 충전은 안 해놨다. 와!
야, 잠깐!
뭐 이거? 야야야야! 저기 있네. 충전 먹을까?
너 먼저 와.
와!
야, 잠깐!
뭐 이거? 야야야야! 애들이 다이아 갑발 입고 있는데?
오!
나한테, 나한테 왜 부르 저거를. 가자. 가는 거야.
떨어뜨려, 떨어뜨려. 나이스! 어.
역시 인포.
오호호호.
지구 끝까지 따라오네, 얘네들.
들어가야겠다. 이거 포션 진짜 <laughs> 겁나 빡치네. 야, 그 너 코어 있어, 코어?
코어가 뭔데?
인벤을 봐봐, 코어.
어,
무거운 코어. 아, 여기야, 여기. 여기도 또 시련의 방이거든?
가자!
아, 기다려봐. 리스폰 하고 와. 어, vamos. 가자.
얘 벽돌 얻었다.
아, 여기도 시련방이었어.
왜?
야, 살려줘.
왜, 왜 그래? 뭔 일이야, 이게?
데미지 겁나 세네, 이거.
오!
야, 물 좋다. 뭐야, 이거. <laughs> 씨.
오! 너무 세, 너무.
아, 살려줘. 야, 나만 그냥 맞디라고 했잖아. 나 이거 템 좀 다 먹어놔야겠다. 야, 애기 좀비가 내 거 다 먹었어. <laughs> 씨.
잠깐만.
야, 잼민 좀비 이거.
아, 왜 이렇게 안 죽여져?
아, 내 아이템 무슨 한 오백 퍼센트가 사라진. <laughs> 진짜 애기 좀비. 일단 올라가자. 다시 원래가 있던 방으로. 어? 어? 어! 나왔다!
뭐하나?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! 아, 내 메인 무기. 야, 나 코어 하나 더 나왔어. 나 두 개야. 너 하나 줄게, 이거. 너 브리지 막대기 있냐?
브리지 막대기 네 갠데?
아, 야, 그쪽으로 가자. 그러면 집 쪽으로 가자. 결국은 떴다. 이거 너 이거 만들어. 아, 만들었다.
뭐야, 아, 안 만들어지는데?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? 그러면 엄청 그, 강한 거 아니야?
맞아. 저 netherite도 한 방이야.
그 정도야?
저 위에서 잘, 잘만 떨구면 netherite 한 방이야. 야, 풀 세트도 한 방. 아, 내 원래 무기다. 아, 좀 조용해졌네. 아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